자유일보 자유광장 미중 패권전쟁 최전선 된 파나마 운하 이중형 중국학 박사. 천팔백이십삼 년 미국 대통령 제임스 먼로는 유럽 강대국이 미국 간, 미국을 간섭하지 말라는 먼로 독트린을 선포했다. 여기서 암묵적인 메시지가 따로 있었다. 아메리카 대륙은 미국이 지배할 것이니 넘어오지 말라고. 그 상징이 파나마 운하이다. 한반도 넓이 삼분의 일 파나마를 겨냥한 도널드 트럼프의 강성 발언이 잇따르고 있다. 지난 십이월 이십오일 에스엔에스로 훌륭한 중국군을 포함한 모두가 즐거운 성탄절 되기를 바란다며 그들은 파나마 운하를 애정에 담아 불법적으로 운영하고 있다고 했다. 파나마 운하는 백십 년 전 건설 과정에 미국 노동자 삼만 팔천 명이 목숨을 잃은 곳이라고 했다. 파나마 주재 대사 인선을 발표하면서 파나마를 파나마 운하에서 우리에게 엄청난 바가지를 씌운 나라라고까지 했다. 미국이 피땀 흘려 만든 파나마 운하에서 중국이 불법 이득을 취득해온 것을 좌시하지 않고 우리 몫을 확실히 챙기겠다는 뜻이다. 트럼프는 표면적으로 현재 운하 통행료가 과도하게 책정됐다며 인하를 요구하고 있다. 파나마의 운하 통, 통행료 수수료를 갈취라고 부르면서 인하하지 않을 경우 반환을 요, 요구하겠다고 했다. 그러나 운하 운영권은 파나마 정부에 있다. 이 때문에 트럼프가 실제로 겨냥한 것은 중국이라는 분석이 나온다. 트럼프는 최근 한 집회에서 운하 운영권을 되찾고 나쁜 자들의 손에 들어가지 않게 하겠다면서 미국으로 운영권 이양은 파나마가 결정할 일이지 중국이나 다른 나라가 관여할 것은 아니라고 했다. 나쁜 자들이 사실상 중국임을 공포한 것이다. 미국은 일찌감치 대서양과 태평양을 최단 거리로 연결하는 요충지로 파나마 운하를 주목했다. 천구백삼 년 파나마가 콜롬비아에서 분리 독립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대가로 프랑스에서 착공했던 운하에 대해 향후 모든 권리를 갖는 헤이 브노 바리아 조약을 맺었다. 이후 천구백사 년, 천구백십사 년 미국의 주도하에 운하가 건설했다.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파나마에서 운하 주권 회복을 요구하는 시위가 일어났다. 음, 천구백칠십칠 년 지미 카터 미 행정부가 파나마와 맺은 운영권 양도 조약에 따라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십이 삼십일로 파나마가 운하를 완전한 통제권을 가져왔다. 현재 파나마 운하를 통과하는 전체 화물의 칠십 퍼센트가 미국 동, 동부와 아시아, 중남미 등을 오가는 물량이다. 미국에게는 파나마 운하가 핵심 무역로이고 파나마 입장에서는 미국이 최대 고객이다. 여기에 중국이 미국과 글로벌 패권 경쟁을 벌이기 시작하며 미국의 뒷마당인 중남미를 공략하기 시작했다. 대표적인 표적이 파나마 운하이다. 운하를 직접 통제할 수 없지만 주요 항구와 시설을 집중 투자하고 있다. 파나마 운하의 주요 항구 다섯 곳 중 두 곳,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홍콩 대기업 씨케이 허치슨 홀딩스가 운영권을 갖고 있다. 친중국계 재벌이자 홍콩 최고 갑부인 리캉싱 소유 회사다. 중국 란차오 그룹도 또한 파나마 운하에서 대서양 쪽에 접한 도시인 콜론의 마르가리타 컨테이너 항 개발에 십억 달러 투자했다. 중국은 트럼프 일기 행정 시기에 일 대일 전략과 연계해 파나마와 급속도로 밀접했다. 특히 트럼프 일기가 출범한 이천십칠 년 파나마가 오랜 수, 수교국이었던 대만과의 외교 관계를 끊고 중국과의 수교하면서 어, 중국의 파나마 진출을 급삼, 급물살을 탔다. 시진핑 주석이 수교 이천십팔 년 파나마 국빈 방문했고 중국 기업들이 파나마의 발전소, 철도, 운하 개선 등 주요 인프라 사업을 대거 수주해왔다. 중국은 중남미를 포섭해 미국 주도 국제질서를 흔들며, 흔들고 주요 항구 등 거점을 확보해 군사 우위도 점하려고 한다. 미국이 중남미 전략에서 불법 어민, 불법 이민과 마약 유입 억제에 주력하고 경제협력을 소홀히 하자 중국은 경제적 이득을 미끼로 중남미와 결속을 강화하고 있다. 중국의 대중남미 교역액은 지난해 처음으로 오천억 달러를 돌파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는 이천 년의 사십이 배 수준이다. 지난해 기준 중국은 남미 최대 경제국 브라질을 비롯해 아르헨티나, 우루과이, 페루, 칠레, 파나마 등의 최대 무역 상대국이었다. 미국과의 패권 경쟁에서 중국이 중남미를 완충지대로 삼는다는 분석이 있다. 중국은 아르헨티나의 리튬, 브라질의 철광석 대두 등에 대거 사들이고 있다. 파나마 정부는 트럼프의 공세적 발언에 반발하고 있다. 중국이 접근할 명분이 커지고 있다. 파나마 운하가 미중 패권 전쟁, 경쟁의 최전선으로 급부상할 가능성이 높다. 네, 감사합니다. 김록치입니다.